뭐야, 로비가 왜 이렇게 예뻐? 진짜. 아니, 복도에 이렇게 다 꾸며놨어? 개인이 하는 건 아니겠다, 에어비앤비인데. 되게 예쁜데? 우리 딱 우리 취향이다, 그치? 오, 수건도 많이 줬어. 오! 뭐야, 여기 너무 아늑하잖아. <laughs> 짐 옮겨야 되는데 휴식 취하기. <laughs>
아저씨 거기 9시까지 하죠?
먹거리 같은 거는 유명해가지고 이게 좀 관광객들이
늦게까지 해요? 나 믿고 왔어. 나 찍어주게.
엄마. 너 차 조심해.
알아.
왜 저래? 여기서 되게 많이 사나 보다. 막 그런 초콜릿.
또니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지 않니?
카라향 진짜. 카라향이 뭐야?
아, 이거 아니야.
깜짝깜짝 하는 거 아니야?
이거 농산물 효성이.
아닌가? 크다양.
이쪽에 냄새 나는 왜?
족발이 10,000원밖에 안 해. 그러니까. 하나밖에 안 해. 사람이 저렇게 없을 리가 없잖아.
오, 맞아, 이런 거.
유명해. 하나 있지.
큰 거 말고 작은 건 없어요?
100만 원.
근데 제주도에 보리가 유명해?
아, 새싹불 되면 이거 하잖아요, 행사. 마라도. 그죠?
가파도 청보리.
가파도.
거기서 딱 하나만 사고 싶어.
이거 중에 뭐가 더 맛있어요?
이거 5,000원. 먹어봐야지.
감사합니다. 같이 먹어보자. 아저씨가 먹어보고 고르래. 봐봐. 그래야 고를 수.
너 7시 전 기상 금지 박선희. 좀 이따. 다 뭐 얘를 얹어.
아, 맛으로 안 나고.
어때요?
같이 먹는 거. 물을 줬네.
느낌이야. 이야, 바다 입어.
다 왔다. 개 예쁘다. <gasps> 뭐야, 날씨 뭐야? 날씨 요정. 너무 예쁘네.
헐, 나 무당벌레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아.
있어. 아니? 전혀 아니지.
일단 먹으라. 나 사발지 마 갈라 먹으라.
네. 가보지.
심한 게 아닌가 보지.
이게 여행.
난 브런치. 내가 봤던 거랑 메뉴.
버거 들어간 거 브런치 하나랑요. 이거 뭐 감귤 로즈 아이스티랑 애벌 버거.
응.
저봐, 저기서 타는 거잖아, 저렇게. 네가 거기 커피 아니야.
엉망진. 빨대는 안 주셨나 보네?
빨대 거의 있어. 내가 있는지 모르겠어.
네, 찾아.
이거 따고.
내 동댕이.
아, 나비 또 있다. 그치?
응.
아, 우리가 예쁘다고 하는 데가 여기구나.
여기 맞아. 너무 예쁘다, 여기.
어서 오세요. 이거 초벌하는 거예요.
그런 느낌이지.
우리가 태블릿이어서 디지털 이어서 보기 편한 필체나 두 개가 있잖아요.
약간 내려가는 느낌인데?
길이가 뚝뚝뚝뚝. 우리 살아서 간다고 찍는 거지? 죽더라도 영상을 남겨야 돼.